자, 경우의 수 여섯 번째 개념 제목은 색칠하는 방법의 수예요. 색칠하는 방법의 수. 올인팁 한번 볼게요. 색칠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구한다. 첫 번째, 먼저 인접한 영역의 개수가 가장 많은, 여기서 인접이란 말은 이웃입니다. 이웃. 옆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옆이나 앞이나 뒤에나 이렇게. 하지만 대각선은 제외하는 거예요. 그때 가장 많은 한 영역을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영역으로 옮겨가면서 이전에 칠한 색을 제외하면서 칠하는 경우의 수를 따져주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 따라서 같은 색을 칠하는 경우와 다른 색을 칠하는 경우를 따져봐야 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지금 말로 설명이 잘 안 되니까 문제를 직접 보면서 실전 개념을 한번 익혀봅시다. 색칠하는 거 처음 먹을 때 잘 먹어 놓으면 갈수록 뒤로 갈수록 문제가 되게 어려운 공간 도형 막 주사위 같은 거 색칠하는 것도 쉽게 느껴질 거니까 잘 따라갑시다. 자, 문제 한번 보러 가봅시다. 대표 문제입니다. 빠밥. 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일단 다섯 가지 색연필이 있고요. 오른쪽이 그림, 도형 보이죠? 이제 여기다 색칠할 거예요. 하는데 같은 색을 여러 번 칠해도 되는데 아까 인접한 곳, 다시 말하면 이웃하는 곳은 다른 색을 칠하래. 자, 하는 방법 첫 번째 뭐였냐면 A, B, C, D, E 중에서 가장 많이 이웃되어 있는 곳이 A잖아, 그치? 그럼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먼저 쓰는 거예요. 그래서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죠. 색칠이 다섯 개일 거니까. 따라서 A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라고. 이해되나? 만약에 A, B, C, D, E 색깔 중에 내가 칠하라 그랬으니까 만약에 A, B, C, D, E를 갖다가 색깔 칠할 때 빨주노초 파남보였다고 쳐봅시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색깔은 다섯 가지지. 그래서 일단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 다섯 가지야. 그 동시에 이제 B부터 칠해볼게요. B. 여기를 갖다가 쌤이 색칠을, 색깔을 보여줄게. 자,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 이 색깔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A에 칠할 수 있는 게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칠할 건데 내가 요 회색을 칠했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칠했습니다. 팍팍팍팍 칠했어요. 그럼 남은 색깔은 이제 몇 개인 거야? 네 개 남았지, 그지 얘들아? 남은 건 네 개 남았어. 남은 건 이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칠해야 돼. 자, 그러면 B 자리에다가 내가 이번에는 또 칠할 수 있는 게 B가 칠할 수 있는 건 동시에 칠할 수 있는 건 B가 칠할 수 있는 건 네 개가 되겠죠. 그쵸? 네 가지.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건 네 가지가 온다. 자, 그러면 또 선택을 했다고 칠게. 쌤이 여기에는 요 색깔로 칠했습니다. B 자리 이 색깔로 칠했습니다. 이렇게 팍팍팍. 됐죠? 이제 그러면 C에 칠할 수 있는 거. C에 칠할 수 있는 거는 B에 칠한 이 색깔도 안 되고 A에 칠한 색깔도 칠할 수는 없잖아. 따라서 B에 칠할 수 있는 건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겠죠, 이제. 맞아요? 아, 그래서 B에 칠할 수 있는 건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거니까 세 가지. B에 칠할 수 있는 건 세 가지야. 그러면 그 중에 내가 요 파란색으로 칠했다고 쳐봅시다. 자, 이제 그럼 D에 칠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두 가지가 아니라, 얘들아. 이 D에 칠할 수 있는 거는 너는 또 세 가지가 되는 거야. 왜? C와 A를 제외한 이 색깔을 또 칠할 수 있거든. 이 색깔을 D에는 또 칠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쌤. 그래서 D에 칠할 수 있는 건 또 세 개가 되는군요. 그럼 자동으로 E에 칠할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색깔 또 칠할 수 있거든. 그럼 이웃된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E에 칠할 수 있는 것도 세 가지. 이게 이제 익숙해지면 바로 볼게. 5, 4, 3, 3, 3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이해되나? <coughs> 나 이런 문제 나오면 동시에 칠할 거니까 5, 4, 3, 3, 3 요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540가지. 됐죠? 5, 4, 3, 2, 1이 아니야, 얘들아. 보자마자 5, 4, 3, 2, 1 하면 안 돼. 자, 그럼 이제 난이도 있게끔 조금만 바꿔볼게. 자, 영역이 이제 네 가지 영역을 다 칠해져 있고요. 네 가지 영역을 골라서 네 가지 색으로 칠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인접한 거 칠하면 안 될 거니까 A부터 골라볼게. 그러면 이제 상식이 모습이죠. 여기에 이제 네 가지를 칠했어요. 그럼 네 가지를 칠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는 거지. B가 됐든 C가 됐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나는 B 자리에다가 나는 세 개를 칠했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세 개를 쳤어요. B에 세 개. 그러면 D가 그러면 당연히 세 개고 세 개일 거니까 나는 여기 세 개인가? 이럴 수도 있지. 세 개인가? 그러면 세 개니까 정답은 나는 B 자리에다가 그러면 세 개일 거니까 두 개니까 나는 여기 이제 두 개 칠해야지. 이렇게. 그럼 정답은 4, 3, 3, 2 이렇게 하면 정답이다 라고 하면 뭔가 이상해야 돼. 왜? 이거보다 더 있는 것 같거든, 느낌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뭔가 안 된다라는 걸 알게 돼. 왜? 사고가 그래. 그러면 뭐가 잘못됐는지 볼게요. 뭐가 잘못됐냐면, 자, 색칠을 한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한번 보여줄게. 네 가지 색깔을 다 봅시다. 자, 이 색깔, 쌤이 요 색깔, 요 색깔, 요렇게 있다고 치고, 첫 번째에 이 색깔을 칠했어요. 그럼 두 번째 나는 세 개 중에 하나니까 이 색깔을 칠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나는 여기에다가 남은 세 색깔이라고 했는데, 세 색깔을 했는데, 그러면 여기에 노란색을 칠했다고 해볼게요. 여기다 노란색을 칠했어요. 노란색. 자, 그런데 노란색을 칠해도 되지만 나는 여기에 원래 있던 A의 색깔을 칠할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노란색을 칠했을 때는 여기에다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이, 노란색을 칠했을 때는 칠할 수 있는 색깔이 진짜 두 개가 맞아요. 다시 말하면 빨간 거를 칠할 수 있거나 요 하늘색을 칠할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D 자리에 A랑 똑같은 색을 칠했다고 하면 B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나는 세 가지 색을 칠할 수 있는 거거든. 이렇게. 아, 이럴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달라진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단독적으로 너만 딱 써서 될 수 있는 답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제 뭔가 이상한 걸 느꼈으니까 이렇게 갈 거라는 거지. A와 내가 A를 먼저 선택을 했어. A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네 가지였다고 선택을 했다고 치자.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는 이렇게 A와 B, 이 D가 같은 색으로 칠하는 경우를 따져볼 거야. A와 D가 같은 색인 경우. 이런 케이스 하나랑 두 번째 A와 D가 같지 않은 색인 케이스 하나. 다른 색. 따라서 A와 D가 무슨 색? 다른 색으로 갈 거예요. 그럼 잘 보세요. 이제 A를 먼저 칠했어요. A, A, B, C, D를 칠하는데 A는 네 가지가 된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D는 A가 네 가지로 선택하는 순간 D는 결정권이 없어요. 너는 그냥 한 가지예요. A가 선택하는 걸 그대로 따라서 선택하니까 이렇게 D는 이렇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괜찮아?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그러면 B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세 가지. 맞습니까? B가 선택한 세 가지. 그러면 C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몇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 돼? 그러면 나는 얘를 다 곱할 거야. 이렇게 곱할 거야. 따라서 얼마가 돼요? 9, 4, 36인가요? 그렇죠. 36. 이렇게 36까지. 자, 이번에는 A와 D를 다른 색을 칠할 거야, 내가. 여기 D를 갖다가 다른 색을 칠할 거야. 여기 만약에 다른 색이 이렇게 칠해져 있어요. 다른 색을 칠할 거라고 생각해. A가 아닌 다른 색이에요. 그럼 일단 A, B, C, D를 칠하는데 A가 일단 설정이 될 거지. A가 네 가지로 설정하는 순간 D는 자동빵으로 세 가지가 되는 거죠. 맞아요? D는 내가 세 가지라고 했어요. D는 세 가지. A, D일 거니까 A가 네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면 D는 무조건 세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남은 색깔은 이제 잘 보세요. B, C, B를 먼저 해볼까? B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이제 두 개밖에 없어요. 맞죠? C에 칠할 수 있는 색깔도 두 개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요거? 오케이. 따라서 이걸 곱할 거야. 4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은 얼마가 되겠어요? 48인가요? 48. 조금 어렵죠? 그래서 어쨌든 요 사고를 키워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다른 경우잖아. 그러니까 항상 또는이 될 거니까 두 개를 이렇게 더해주는 거예요. 괜찮아? 그래서 36 더하기 48이죠. 조금 신경 씁시다. 그럼 84.
한 번 더 가볼게요. 비슷한 맥락입니다. 이번에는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가지. 당연히 제일 많이 인접해 있는 이 부분 A를 먼저 선택할 거예요. 자, A를 먼저 선택할 건데 마찬가지야. A부터 이제 돌아갈 건데 A, B, C, D, E인데 문제는 마주보고 있는 이 녀석, 이 B라는 녀석과 이 D라는 녀석이 이렇게 같은 색으로 칠해져 있는 경우와 B라는 녀석과 D라는 녀석이 다른 색으로 칠해져 있는 경우를 이제 항상 나눠줘야 되는 거야. 마주보고 있는 형상이니까. 그러면 케이스를 나눠볼게요. 첫 번째, BD가 같은 경우, BD가 같은 색, 요렇게. 두 번째, B와 D가 다른 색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일단 A부터 선택하는 거야. 나는 A, B, C, D, E까지잖아. 그럼 A는 선택할 수 있는 게 다섯 가지니까 너는 5, B는 그럼 4가 되는데 B가 선택되는 순간 같은 색이라 그랬어, 내가 분명히. 그러니까 D는 무조건 한 가지가 되는 거야. 이해되나? 선생님 왜 한 가지죠? B가 파란색이면 D도 파란색이니까 그냥 따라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어. 선택할 수 있는 게 한 가지밖에, 그 색깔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 자, 그럼 갈게. A는 다섯 가지, B는 네 가지, C는 몇 가지겠어, 그러면? A, B 네 가지, C는 세 가지가 되겠죠? 세 가지. D는 없어요. 그 다음 E는 B와 D가 같은 색일 거니까 다섯 가지 색깔 중에서 C가 미쳤나봐? 미안해. C가 두 가지죠. C가 두 가지. 그죠? C가 두 가지. 미쳤나봐? <laughs> C가 세 가지죠. C가 세 가지. 그죠? C가 세 가지. C 세 가지입니다. C 세 가지. 자, C 세 가지고, 왜? 같은 색일 거니까. E도 세 가지가 되겠죠. 얘를 다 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빠빠빠빠 싹싹 곱해주면, 그죠? 남은 색깔은 180가지. 돼? 요거 180가지. 그지? B와 D가 같은 색깔일 때야. 자, 이번에는 다른 색깔일 때 볼게. 자, B가 파란색이라 그랬을 때 D는 이번에 요 노란색을 칠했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자, 그럼 선택해봅시다. 다른 색이야. A, B, A, B, C, D, E가 있다 이거. A가 다섯 가지야. 자, B는 네 가지인데, 자, B랑 D는 다른 색깔이야. 그러니까 D는 A에 있는 색깔도 못 선택하잖아. 따라서 D는 자동방으로 세 가지 색깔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C가 쓸 수 있는 거 너는 다섯 가지 중에 이제 두 가지밖에 없어요. C 두 개. 왜? A, D, E가 서로 다른 색깔 다 칠해져 있거든. 그럼 남은 거 두 개밖에 없고 자동으로 E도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인정? 좋아. 그래서 요게 조금만 복습을 해가지고 이해를 시켜서 또 읽어보고 써보고 풀어보고 하다 보면 이게 이해가 되는 순간 아주 잘하는 거라고. 곱하면 240이죠. Case by case니까 합의 법칙 두 개 더하는 거야. 180 더하기 얼마? 240. 요렇게 해주시면 420.
420 나오네요. 420. 자, 색칠하기까지 했고요. 세 문제 복습 많이 하신 다음에 다른 연습 문제 많이 풀어주시면 색칠하기는 아작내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